이건 맞았어?
틀렸어요. 아니, 앞에 거를 못 들었어요.
다항함수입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f 더하기 g가 x제곱 빼기 이엑스, x 세제곱 빼기 이엑스고 나 조건에는 f prime x g prime 십사 빼기 팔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밑에 있는 식이 다 prime prime 식이라서 음, 위에 있는 가를 갖다가 좀 양변 미분을 한번 해봤습니다. 다항함수라. 그래서 미분을 해주니까 f prime x 더하기 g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이가 되겠고요. 그리고 나서 이 나식을 보니까 뭐 하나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뭐 다 조건에 마침 뭐 지 제로 값, 물론 지 제로 값을 안다는 건 당연히 에프 제로 값도 아는 거니까 뭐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뭐로 풀어도 에프 제로는 뭐예요? 마이니까 마삼이냐? 모르겠고 아무튼 에프 제로를 알 수가 있고, 그러니까 마침 구하라는 게 F 마삼이라 F를 찾는다고 목적을 두시면은 G prime 자리에다가 이항한 거 대입하신 다음에 잡아 돌리시면 되겠죠. 식만 세우고 말면 이에프 prime x 더하기 x의 G prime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F prime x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, 요게 십사 엑스 빼기 팔. 뭐 역시나 무난한 항등식 그냥 F에다가 잡아 돌리셔가지고 차수 비교하시고 계수 비교하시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뭐 더 해야 되나? 이 마이너스 x에다가 f prime x고 더하기 삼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다 넘어오면 그냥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. 항등식이거든요 어쨌든. 음, 그래서 뭐 f prime 차수, f 차수 자기가 잡아가지고 돌리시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에이엑스 n제곱. 아, 뭐 에이엑스 n제곱이 정석이긴 하고, 아니면 뭐 누차 얘기하지만 뭐 일 차, 이 차, 삼 차 이 중에 답일 테니까 뭐 그 중에 하나 넣어보셔도 되겠고. 다항이 있습니다.